对不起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1.13 버전을 실행합니다. 이름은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영상 아래의 더보기를 눌러서 폴더 바로가기를 다운받아주세요. 압축을 풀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. 폴더 바로가기를 실행해주세요. 만약에 이런 창이 뜨시는 분은 추가 정보를 누르시고 아래에 보이는 실행 버튼을 눌러줘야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